자, 안녕하십니까. 핫튜브입니다. 자, 알릴레오 삼 편 나왔습니다. 아, 얘들이 또 얼마나 신박한 헛소리를 하는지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다른 지표들은, 다른 분야 지표들은 다 괜찮은데 이 경제 일자리 쪽이 지금 나쁘지 않나요?
네.
데이터 있나요?
그렇습니다. 이 지난 십일월 한국갤럽이 조사한 내용인데 정부 중요 분야별의 중요 분야별 평가를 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복지도 잘하고 있다. 근데 이 고용 노동만큼은 일자리인데 잘하고 있다가 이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가 오십오 퍼센트인데.
뭐 유시민이 어쩌고 떠들죠. 뭐 유시민 왈 다른 경제 지표들은 다 괜찮은데 일자리 쪽 경제 지표만 뭐 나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자, 혹시나 찾아봤어요. 진짜 이게 다 좋은가? 이게 말이 안 되거든. 내가 체감하는 거랑 다르니까. 그래서 일, 찾아봤어요. 얘네들이 하는 소리가 맞나? 음, 한국갤럽 데일리 오피니언 제삼백삼십삼 호에 적시된 내용입니다. 일 번 경제, 이 번 고용노동, 삼 번 복지, 사 번 교육, 오 번 대북한, 육, 육 번 외교, 칠 번 공직인사까지 총 일곱 개 항목입니다. 일곱 개. 그런데 지표를 보세요. 경제, 고용노동, 교육, 공직인사 이 항목이 못하고 있다고 표시됩니다. 그렇다면 총 일곱 개 항목 중에 네 개 항목이 못했다고 나온 조사 결과를 자기네가 보여주고 싶은 네 가지 항목만 보여주면서 어떻게 잘했냐고 평가하는 건지 너무 가증스럽습니다. 지금 이게 유시민의 수준이에요. 이 새끼 수준이 이렇습니다. 갤럽 조사에서는 총 일곱 개 항목을 조사하였고 그중 네 개 항목이 부정적으로 나왔음에도 그중 네 개를 선별하여 그중에서도 좋은 거 세 개, 나쁜 항목 한 개만 보여주죠. 총 네 개를 보여주죠. 지금 이게 하는지 지금 대놓고 국민을 니넨 개돼지야, 내가 보여주는 건 보고 있으면 돼, 뭐 이러고 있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지금? 직접 한국갤럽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오피니언 제삼백삼십삼 호를 찾아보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역대 정부 경제 성장률 뭐 당연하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실질 경제 성장률이 어 이제 계속 낮아져 왔어요. 그 지금 화면에는 그래프를 띄워드릴 텐데요. 이게 뭐 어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이렇게 오면서 지속적으로 낮아져 왔습니다. 어 근데 지금 시점에서 삼 퍼센트 뭐 이렇게 빠듯한 정도의 성장률을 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지금 작년도, 금년도 추정치.
아 진짜 이 새끼들. 이런 경우 세계 경제 성장률과 비교를 하던지 아니면 오이시디 가입국가 평균과 비교해봐야 우리나라 경제 수준을 가늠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시험 성적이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맞았습니다. 잘한 점수일까요? 반평균이 구십 점인데 내가 시험 성적이 백 점 만점에 사십 점 맞았습니다. 못한 점수일까요? 반평균이 삼십 점인데? 이런 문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역대 정부 경제 성장률 그래프를 첨부해서 보여주면서 지금 경제 지표를 보여주면서 하향하는 추세다, 이런 추세는 당연한 거다, 이전 정부보다 못한 게 아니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연장선에서 보면 저런 자료를 단순 절대치 비교해서 노무현이 이명박보다 경제 성장률이 높았기 때문에 노무현 정부 경제정책이 이명박보다 훨씬 잘했다라고 주장하는 좌파 논객, 좌파 국회의원들 많았지요. 사실 그런 주장은 국민을 우롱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노무현이 팔십 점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반평균이 구십 점이야. 이명박이 사십 점 맞았습니다. 그런데 반평균이 삼십 점이야. 누가 더 잘한 것일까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자료는 아이엠에프 자료를 가공하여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언론에 보도된 자료지요. 노무현 정부 대부분 세계 경제 성장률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명박 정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전세계 금융위기였죠. 리먼 사태. 강만수 기재부 장관과 최중경 차관이 방어 엄청 잘했죠. 지금 그래프가 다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안 좋아지다가 박근혜 정부에서도 그 간극을 상당히 좁혔습니다. 그런데 보시죠. 두 번째 자료 첨부입니다. 오이시디 자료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지금 간극이 엄청나게 다시 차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일까요? 그런데 알릴레오에서 제시한 도표는 단순 절대치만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국민을 우롱하는 겁니다. 이게 얘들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얘들도 지들 다 알아. 다 아는데 그냥 우롱하는 거예요. 우롱.
인 실질 경제 성장률의 하락, 이거는 지금 불가피한 현상으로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 최근 이십 년 동안을 보면은 뭐 다섯 번 정도의 정권이 있었다고 보면은 평균 일 년에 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씩, 아, 저 정권당 일 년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씩 성장률이 떨어져요.
음.
그러니까 연평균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씩 떨어집니다.
예. 해마다 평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아, 경제 안 좋다, 안 좋다 그러는데 성장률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추-, 추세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경제가 좋다고 느낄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일자리도 어차피 경제하고 직접 연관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일자리가 쉽게 늘어날 수가 없는 거고, 특히 이제 산업 구조가, 어, 자동화 이런 것들이 높아지고 우리나라
실질 경제 성장률의 하락, 불가피한 하락, 뭐 추세적으로 하락, 맞는 이야기입니다. 상당히 교과서적으로 맞는 이야기입니다. 뭐 이 점 구 퍼센트 경제 성장률 뭐 당연한 거다. 그건 이론적으로 맞는 얘기고 실제 경제 성장률을 보시죠. 세계 전 세계의 추세를 봐야죠. 그러면 일단 선진국을 토대로 봐야죠. 지금 전 세계가 그렇다니까. 우리의 최우방 선진국 미국과 일본이 있죠. 그 중에서 미국을 예로 들겠습니다. 일본은 좀 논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프를 보시면 미국 경제 성장률입니다. 하락하고 상승을 동반하지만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는 겁니다. 추세선은 상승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하락이 전 세계적으로 불가피한 것이라 당연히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주장은 말이 안 되는 것이지요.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약 십이 배나 큰 미국도 이렇게 상승 곡선을 타고 올라가는 추세선에 있는데, 자, 미국 백악관 국가경제위에서는 올해 경제 성장률이 뭐 삼 퍼센트를 넘어 사 퍼센트 넘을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내놓았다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이 점 구 퍼센트 경제 성장률을 세계적인 추세라 불가피한 것이라고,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참, 참 납득이 안 가는 주장이죠. 그걸 뚫린 입이라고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자기 무능과 자기 합리화의 끝을 진짜 욕밖에 안 나오네요. 진짜. 뭐 핑계로 자동화 비율이 가장 높아 일자리를 획기적으로 늘리기 쉽지 않다고? 그러면 자동화 시스템, 디자인, 부품 개발 등 이런 건 다 누가 만드는 건데, 그 자동화 비율이 수요가 증가할 때 그에 따른 그걸 만드는 일자리는 증가 안 하나? 그래서 정권당 일, 이 퍼센트씩 하락하는 게 당연한 거다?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어. 경제 성장률은 왜 지속적으로 떨어질까 이런 의문을 하죠. 경제 성장률 저하는 어느 나라도 피하지 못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는데 아까 미국의 예를 들어드렸습니다. 미국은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죠. 자, 취업자 노동시장입니다. 고용률은
표를 봐야 현재 내가 취직이 어려운 게 나만의 문제인지 아니면 사회의 문제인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럼 보통 고용률하고 그다음에 일자리 증가수 이 두 가지를 쓰던데 그거 지금 어때요?
음.
그 두 가지 상황이?
보통 고용률하고 이제 전년 대비 취업자 증가수를 이제 발표를 하죠. 어, 이천십팔 년의 경우에는 약 어, 이천육백팔십만 명 정도의 일자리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전년 대비로 보면은 구만 칠천 명 정도 일자 취업자 수가 증가한 걸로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이천십팔 년 그 취업자 증가수만을 놓고 보면은 대단히 좀 부족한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게 또 이 십오 세, 육십사 세 이 사이에 보통 우리가 고용률을 가지고 어, 발표를 하는데 그 고용률은 또 보면은 육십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똑같아요. 이천십칠 년하고 이천십팔 년이. 그러니까 결국은 고용률 측면에서 보면은 큰 변화가 없고 취업자 수로 놓고 보면은 우리가 기대만큼 어, 늘질 못했고 그래서 약간 좀 혼란스럽죠.
전년 대비 육십육 점 육 퍼센트로 고정인데 구만 칠천 명 정도 취업자 수는 증가하지 않았냐 뭐 이런 식으로 합리합니다. 자, 근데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해가 바뀌자마자 취업, 취업자 수가 이십이만 오천 명이 하락합니다. 폭락한 거지요. 전년 대비 약 칠십일 퍼센트가 하락한 겁니다. 개폭락이죠. 이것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얘들이 이유를 댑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만 명, 뭐 이천이십 년, 이십사 년 생산 가능이 급격하게 감소? 이런 추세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전년 대비 취업자 수가 약 칠십일 퍼센트 하락 이유는 되지 못합니다. 만약 저 주장이 맞으려면, 사실로 맞으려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열두 시 오십구 분에 생산 가능 인구가 몇만에서 몇십만이 사망할 경우에는 설명이 가능한 주장입니다. 즉 터무니없는 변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터무니없는. 아, 진짜 열받아. 또 고용률을 설명하면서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이 육십육 점 육 퍼센트로 동일하다고, 취업자 수 증감은 전년 대비 칠십일 퍼센트나 하락했지만 어쨌거나 고용이 구 점 칠만 명이 늘긴 늘었으니 나쁘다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데, 아, 할 말이 없게 만드는 개소리죠. 아, 진짜 염병할 것 같아. 취업자 수가 전년 대비 칠십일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그거를 어쨌거나 올랐으니 괜찮은 거다? 아, 진짜 염병 똥 싸네요. 똥을 싸. 자, 또 봅니다. 고용 상향을 제대로 보려면 취업자 수 증가보다 고용률이 정확하다고? 오이시디 들먹이면서 국가 간 비교를 할 때는 고용률이 기준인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진짜 할 말이 없게 만드는 게, 내가 이 사람 저 전공이 궁금하네. 뭐 하던 사람인지 진짜. 난 뭐 이 사람의 이력에 대해서 찾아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보통 실업률을 또 함께 언급합니다. 일방적으로 저렇게 자기들 편한 대로 취업자 수, 취업자율만 갖고 단편적으로 해석하지 않아요. 또 미친놈이 이렇게 해석하냐고. 아, 이렇게 주장하면서 실업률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안 해요. 아예. 고용률을 봐야 고용 상황을 정확하게 볼 수 있다? 앞으로 취업자 수를 보조지표로 보는 것이 맞다? 난 도대체 이 사람이 또 뭐 하던 사람인지 난 진짜 궁금하네. 뭐, 뭐 아, 진짜 뭐 할 말이 없네 진짜. 암울합니다. 참담합니다. 어떻게 저 정도 수준의 사람이 청와대 일자리 수석인지 참 납득하기 힘든 현, 현실이죠. 지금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나쁘지 않는 취업률 수치 육십육 점 육 퍼센트만 보라고 칠 퍼센트나 개폭락한 취업자 수는 무시해, 이렇게 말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 열받아. 자, 지금 잠깐 쉬어가시죠. 눈을 약 삼 초만 감아보세요. 무엇이 보시, 보이시나요? 그게 문재인 정권 치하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아, 염병. 아, 이 새끼들 끝까지 실업률 얘기는 절대 안 하지요. 왜 안 할까요? 한번 봅시다. 자, 보시는 대로 실업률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실업률까지 함께 놓고 보는 게 대단히 상식적인 일입니다. 뭐 취업률만 놓고 본다고? 세상에 그런 미친놈이 어디 있습니까? 경제정책을 한다는 사람이. 자, 또 이렇게 변명을 하죠. 고용률이 올랐는데 일자리 폭이 감소한 이유는 뭐 이렇게 질문하죠. 뭐 근데 여기서 뭐 급격한 생산 가능 인구 하락? 이게 또 인구 문제? <laughs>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 넘어오자마자 급격한 인구가 문제가 발생, 인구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취업자 수가 급격하게 줄은 거래요. 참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예, 제가 아까 위에서 설명해 드렸죠. 하락 이유가 조선업과 자동차 산업 불황. 산업적으로 조선과 자동차 누구 때문에 망했죠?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된 걸까요? 여기에 추가하여 원전 기술도 수준, 수출 못하고 있죠. 누구 때문에 그런 걸까요? 또 이유를 댑니다. 아직도 사드 타령이죠. 사드. 그놈의 사드. 중국 관광객이 한국에 와서 전국에 골고루 퍼져 관광합니까? 보통 중국 관광객은 특정 지역만 갑니다. 명동 이런 데만 가지요. 근데 지금 전국적으로 다 지금 상황이 나쁘지요. 자영업자들 죽겠다고 난립니다. 중국 관광객이 처음부터 오지 않은 지역들도 다 죽겠다고 그래요 지금. 대체 저런 주장은 염병 욕밖에 안 나오네요. 그리고 뭐 온라인 쇼핑이 이십 퍼센트 증가해서 그렇다고? 온라인 쇼핑은 계속해서 증가 추세였어요 매년. 그걸 말 따위를 하고 있습니까? 이천십팔 년만 특별히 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저런 세 가지 이유가 전년 대비 취업자 수가 칠십일 퍼센트나 폭락하는데 이유라고? 아 진짜 <laughs> 염병 진짜. 아 진짜 욕밖에 할 말이 없네요. 결 저런 수준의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국정을 운영하게 해보겠다고 이게 말이 됩니까? 저 정도의 수준을 가진 사람들이? 야, 경제학 학부생도 너보단 잘하겠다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여의치 않아 참 죄송합니다.